위원장님 계속 계시고요.
예, 예.
자, 계속해서 로댕의 누나, 댕의 빵 먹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 작품은 15분 전에, 15분 전에 SBS 대기실에서 열심히 분장팀과 함께, 예, 만든 그런 작품이죠.
대기실에서 아, 감독선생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 분부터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박씨 중에서 가장 빛나는 별이자 박한별!
예!
예.
오셨습니다. 아, 어떤 특기 준비하셨나요?
아, 저는 그 얼마 전에 강심장에 변기수 씨가 나와가지고 뭐 알려준 게 있는데 제가 말 안 하고 그냥 할 테니까 뭔지 맞춰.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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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에헤이, 예, 어떤 또 있어요?
슈퍼보드.
예, 날아라 슈퍼보드의
아, 네네.
아하.
그거.
주인공들. 저팔계.
네.
아, 예, 저팔계.
아, 예. 저팔계.
세 분 다요.
저팔계랑 삼장법사랑 사우정까지.
스님이랑 사오정이랑.
예, 예.
예.
그 마지막에 이거 CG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예, 아, 누구한테 부탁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기, 피디님 저기 계십니다.
예, 예, 저기 계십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자, 가겠습니다.
팔개야. 스님, 왜 이러셔?
박한별 씨. 아, 댄스!
예. 아, 댄스.
아니, 이 노래는요? 자, 가겠습니다. 아! 예, 아! 아하! 아! 하! 아! 아하! 야! 어! 예! 다 같이! 야! 좋습니다. 결과는, 아우, 감사합니다. 아, 아니, 박한별 씨가 H.O.T 춤을 기억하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아, 정말 뿌듯하고요.
예.
규리규리, 남규리!
예.
아.
야.
그 인생은 아름다워의 장미 선생님 성대모사를
오. 오. 장미 선배님.
특 당신을 보려고 지금 왔어요. 왔어요.
아,
에이!
뭐야, 뭐 하는 거예요?
너무 편하게, 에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왜요?
예?
똑같았잖아요. 아니에요? 안 똑같아요?
알겠습니다. 다음 개인기 또 만나볼까요?
어렸을 때 가수 준비를 하면서 되게 성유리 씨랑 유진 씨 자리를 탐내하면서 네, 각자 포인트가 있어요.
네.
성유리 씨 먼저 이렇게 노래를 약간 흘려줘야 되거든요.
예, 성유리 씨. 아, 예.
네. 추억 코끝까지 빨개진 날 보면서 난 눌려대며 웃고 있었어, 웃고 있었어, 있었어.
아! 에이, 참.
아니, 왜?
너무 잘하신다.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아니에요? 예.
자, 유진 씨 만나보겠습니다. 유진 씨.
되게 표정이 다채로우신데 좀 과한 표정이 특징.
예. 과한 표정.
약간 Dreams come true, dreams come true. 나를 지켜주고 아껴왔던 작은
결과는!
야!
아니, 왜 이제 와서 땡이에요?
왜 땡이에요? 왜?
유진 씨보다 아름답잖아요.
자, 우리 남규 씨의 댄스 보겠습니다.
네! Let's go!
출듯 말듯. 허. 아, 예, 들어갑니다. 자, 시동 걸고 있어요. 하하, 아하.
아, 역시 리듬이 몸에 살아있습니다.
자, 예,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군대에서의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시스타의 리더이자 보컬이죠.
그렇습니다. 하, 셔리!
효리, 효리, 효리! 아하! 예, 예.
예.
네네네.
좀 정성을 들여서.
아, 효리! 효리! 아, 효리!